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C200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7년식, 주행거리는 28,000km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고요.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고요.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컨디션도 살펴보시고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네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고요. 앞쪽 4.34로 55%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 스크래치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네요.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도 손상 없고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뒤쪽 3.11로 45% 정도 남은 거 확인했고요. 이제 후면 보시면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 역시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컨디션 살펴보신 후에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네, 트렁크 공간 확인해 주시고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고 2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입니다. 2열 휠 컨디션도 손상 전혀 보이지 않고요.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 스크래치 문콕 없고요. 사이드미러 안쪽 후측방 있고 바깥쪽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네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이고요. 생활기스 전체적으로 전혀 보이지 않네요. 타이어는 네 쪽 다 피렐리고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실내 탑승했고요. 계기판 주행거리 28,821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paddle shift, 뒤쪽에는 전동 핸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왼편에 전자식 파킹 있고요. 앞쪽 보시면 이 차량 HUD 탑재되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위쪽 보시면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네, 작동도 굉장히 잘 되네요. 앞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 있고 정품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역시도 잘 작동되고 아래쪽 보실게요. 스타트 버튼 있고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보조키까지 키 2개 보관 중이고 주행 모드 조절, 오토 스탑 버튼 있고요. 이제 2열로 이동해 볼게요. 2열 탑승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넓고 가운데 보실게요. 컵홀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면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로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고 카시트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냉각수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커버 옆쪽으로 쭉 살펴보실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앞쪽으로 오셔서 보시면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보실게요. 언더커버로 저희가 옆쪽에서 살펴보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앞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벤츠 C200 아방가르드 모델 살펴보았고요. 이 차량 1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